전하 부끄러운 줄 아시오!
비만탈출기자비 비탈길입니다. 오늘은 홈트레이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담을 건데요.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, 서서 할 수 있는 동작의 동선을 한번 이어볼 거예요. 왜냐면 같은 운동을 계속 반복하는 게 좀 부담스러울 거라서 일단은 그냥 가볍게 걸은 상태에서 무릎 관절만 풀고 몸에 신호만 보내줄 거예요. 운동을 하겠다라는. 그리고 좌우 대칭을 맞춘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스쿼트는 그냥 앉았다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발 뒤꿈치가 들리거나 허리를 못 펴셔도 그냥 반복을 해보시면 다리 근력 강화가 될 거예요. 자, 그럼 일단은 스쿼트를 기본적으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총 한 세 가지 동작만 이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반복 횟수는 굳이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힘들 때 한 5개 정도 더 한다라는 그런 느낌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니면 마지막 거에 살짝 홀딩을 하는데 어디서 할 거냐면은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온 상태에서 홀딩만 할 거예요. 힘들 때 이것도 마찬가지 5초를 쉰다던가 이런 식으로. 자, 또 반복할 때 좀 심리적인 부담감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엔 다른 방식으로 하는데 똑같은 스쿼트인데 이번엔 그냥 더블 스쿼트를 해볼 거예요. 그냥 두 번 앉았다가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좌우 대칭만 확인하신 상태에서 다리 폭은 그냥 편한 정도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해볼게요. 하나. 팔의 위치는 편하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할 수 있을 만큼만 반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홈트레이닝 특성상 좀 샤워 전에 하시면 좀 더 하기가 용이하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은 집은 쉬는 공간이라서 아마 하는 게 조금 하고 싶은 의욕 자체가 잘 안 생기더라고요. 자, 세 번째는 뭐를 할 거냐면은요, 힙업 운동을 할 거예요. 방법은 한쪽 다리를 먼저 앞에 둔 상태에서 상체를 앞쪽으로 이렇게 숙여주시면 돼요. 이때 앞쪽 무릎은 뭐 굽혀주는 상관은 없습니다. 대신 들어 올릴 때 중앙이 먼저 들리는 게 아니라 머리부터 가슴 이런 식으로 들어 올리시면 돼요. 자, 다시 들어 올릴 때는 머리부터 들어 올리시는데 이때 힙이 뒤로 빠지지 않게 해서 이렇게 올릴 거예요. 반대편으로 해볼게요. 저는 이 정도면 한 4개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힙이 뒤로 밀리지 않게끔. 하나, 다시 한 번 더. 천천히. 동작을 이어가면서 하는 게 중요한 거는 그냥 반복보다는 짧은 시간 안에 운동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이런 동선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